오늘은 남성역 지역주택조합 현장에 관하여 승소 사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사건에서 문제시되었던 부분은 안심보장증서라는 문서의 적법성 여부이었었는데요. 원고 측에서는 이러한 문서의 부적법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주장을 하였으며 재판부 측에서 이에 대해 인용을 하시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상대방 측에서는 비법인 사단의 동일성을 인정할 수 없다라는 취지의 주장을 하였으나 비법인 사단의 동일성에 대해 대법원 판례 및 유사 사건에서 하급심 판결을 적절히 주장을 하여서 이에 대해 동일성을 부인할 수 없다라는 재판부의 판단을 이끌어냈습니다. 남성역 지역주택조합 사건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부재소 합의 문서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합의 사항이 기재되지 않은 합의서를 작성한 사건의 경우에는 부재소 합의 효력을 부인하는 주장을 통해 이미 좋은 결과를 얻어 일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문제는 안심보장증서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기재를 하고 있는 두 번째 부재소 합의서입니다. 이에 대해 뚜렷한 대응 방안이 없어서 답답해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에 관하여 역시 증거자료를 면밀하게 검토한 끝에 효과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아직 진행되고 있는 사건이 많아서 소송 전략상 모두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부재소 합의로 인해 고민이신 분들의 경우 관련 사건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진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으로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